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선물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 어, 오늘은 일단 코스피, 코스닥이 현재 좀 지지부진하게 박스권에서 계속 좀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 조금 지금 현재 좀 결단을 내려야 하고 지금 현재 상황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고 해서 이제 방송을 좀 준비를 했고, 현재 정확하게 일월 십일일을 기점으로 어, 약 한 달 정도간 계속해서 박스권에서 탈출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때의 고점도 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하나의 변곡점이 조금 다가올 가능성이 상당히 존재한다 라고 지금 보고 있고, 현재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주봉상으로도 그렇고 현재 백신이 진행됨에 따라서 현재 전세계적으로 조금 일상생활에 진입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식에는 모두가 다 반영이 되었고 오히려 좀 하락세가 좀 보이고 있다. 특히나 지금 뭐 이스라엘을 필두로 해서 어, 미국, 유럽 등이 일상 복귀에 시동을 걸고 있고, 어, 백신 접종 확인 증명서 그린패스를 발급해서 현재 이미 어, 체육시설 이용과 문화 스포츠 행사에도 참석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만큼 코로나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어, 금융시장은 오히려 코로나가 엄청나게 퍼졌을 때보다 상당히 좋지 않게 흘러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코스피는 아무래도 대형주들이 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 나오면서 좀 버티고 있다고 해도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십일선을 하회해서 저번 주 금요일에 거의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대까지 나왔다가 급작스럽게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면서 회복을 했지만 오늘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기 때문에 이 특히나 이 구백오십 선, 이 육십일 선을 강하게 하회하게 되면 걷잡을 수 없이 매물이 쏟아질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 특히나 주봉상으로 코스닥이 차트가 상당히 좋지 않은 만큼 이 단기간에, 어, 이월이 거의 다 갔지만 이월 안에 이 천칠 포인트 선과 코스피로 칠 때는 코스피 주봉에서는 일월 십일일 기준인 이 삼천이백육십육 포인트를 강하게 넘어줘야지만 다음 행보로 나설 수 있다. 특히나 현재, 어, 곱버스로 그 유명했던 이 삼월 십구일에 비해서 현재 엄청나게 급락한 상태에서 현재 일월 십일일부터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이평선이 만나는 지점에서 급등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곱버스가 급등한다는 것은 삼성전자를 비롯한 코스피 종목들이 급락을 한 거와 좀 비슷한 상황이고, 현재 그런 그림이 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특히나 코스피 같은 경우에 수급을 살펴보게 되면 약 삼 개월 동안, 어, 연기금이 제일 많이 털었고, 어, 삼 개월 동안 연기금이 약 십사조, 그 다음에 외국인이 약 팔조, 투신에서 칠조 사천억 원을 쏟아낸 것을 모조리 삼 개월 동안 코스피 삼십사조 원의 주식 물량을 삼 개월 동안 개인이 독식을 하고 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삼 개월 동안 약 오조 원의 물량을 좀 독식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수급상으로 보나 현재, 어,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주식시장이 계속해서 급등했던 그런 포인트나, 현재 미국 장기 국채금리를 살펴보게 되면, 어, 지금 십 년 Treasury Constant Maturity Rate 그런 차트인데, 어, 코로나가 막 발발을 했을 때 미국 십 년 장기금리가 약 영 점 오사 정도에 불과했던 반면에 지금 현재 이월 십팔일 기준으로 약 일 점 삼에 다 다다른 만큼 현재 전 세계에서 큰 돈을 굴기, 굴리고 있는 연기금들을 비롯해서 은행, 보험 그런 큰 손들이 주식시장을, 주식, 주식을 처분하고 현재 이렇게 미국 장기 국채로 넘어갈 가능성이, 어, 현실화되고 있고 지금도 진행 중이다 라고 보이고, 현재 한국경제에서, 어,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이십팔일에 쓴 기사를 보게 되면 미 국채 십 년 금리가 연 일 점 이 퍼센트를 넘으면 대피하라. 또 엔에이치증권에서는 내년 증시는 N곡선이고 채권금리 인상 때는 조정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채권금리, 어, 이렇게 일반인과는 상당히 다른 연기금과 은행에서 채권을 굴리는 양은 좀 일반인들이 상상하기 힘든 정도인데, 보통 굴리면 몇 조 원, 많이 굴리면 십 조, 백 조까지도 충분히 굴릴 수 있는 그런 큰 손들은 영 점 오 퍼센트라는 그런 금리와 일 점 삼 퍼센트, 일 점 삼이라는 금리는 하늘과 땅 차이, 두 배가 넘는 차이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오를 대로 오른 주식에서 주식을 매도하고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존재한다. 어, 그리고 보다시피 매매별 동향을 봐도 보더라도 지금 이미 거의 현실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제가 뭐 유튜브를 올리기 싫어서 올리는, 안 올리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더 이상 추천할 종목도 없고 어떤 종목을 사라 했을 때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정을 받게 되면 아무리 좋은 자리, 아무리 좋은 주식이더라도 같이 조정을 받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금 영상 녹화가 상당히 좀 보수적인 그런 시점에서 지금 호재, 아까 보여드렸던, 어, 서양, 서방 국가들이 어, 지금 일상생활을 복귀한다는 그런 호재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증시가 조정을 받는 만큼 뭔가 우리가 모르는 뭔가 안 좋은 이벤트가 다가오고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현금을 확보하시던지, 어, 현금을 확보해서 좀 버틸 수 없다는 분들은 차라리 인버스, KODEX인버스, 코스닥 인버스 등등을, 어, 차라리 사서 들고 있는 것이, 어, 향후 고통을 피하는 데 상당히, 어, 좀 도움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일단 곱버스 같은 경우에 뭐 일 차적으로 육십일선, 어, 이천사백 원까지도 무난할 것 같고, 뭐 조금 더 안 좋은 이슈들이 터지기 시작하면 삼천 원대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주봉상으로도 뭐 이천칠백 원까지는 무난하고, 이런 곱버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상승할 때 거침없이 이렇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뭐 분명히 페드에서 현재, 어, 이천이십삼 년까지 거의 마이너스 금리까지 유지를 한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급상승은 하진 않겠지만 단기적인 조정이 충분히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한다 라고, 어, 말씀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